막 사람들이, 예, 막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야.
정말?
그래서 이제 저도 이번에 전국 투어를 15년 만에 합니다.
콘서트.
네.
콘서트?
네.
해외 프로모션까지 하게 됐어요.
와.
네, 그래서 이제 제가 7년 전에 단독 콘서트를 하려고 했었는데 표가 한 17장 정도가 나가지고 그걸 못한 적이 있었어요.
정말?
예. 너무나 가슴이 아파요. <laughs> 지금 웃지만
어디다 팔았는데 17장.
뭐 근식이가 사주고 제 친구들이 <laughs> 사주고 뭐 이렇게 애들이 돈 모아서 사주고 되게 아픈 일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번 주 이제 금요일에도 이제 싱가포르 가서
그렇네.
아, 그래요.
예, 이제 되게 와 정말 이 기회 왔을 때 아까 형이 얘기했듯이 정말
이야.
열정?
이 열정, 예, 한번 불태우고 싶은 거예요. 내가 언제까지 이거 하겠어요.
뭐예요?
지금은 진짜 그냥 하얗게 불태우고 싶은 마음밖에 없어요. 예.
오.
haha 씨는 초등학생들한테 정말 대통령으로 이렇게 일컬어지잖아요.
네.
초통령이다. 근데 그거에 대한 책임감을 가져야 돼요.
맞아요.
그렇죠? 무슨 얘기인지 알죠?
예. 죄송합니다.
아이들을 실망시키면 안 되거든요. 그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없지만 아이들의 꿈과 희망을 갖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래야 된다고, 이래야 된다고.
맞습니다. 아이들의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있습니다.
빙의가 돼야 되니까.
제가 그걸 가지고 저도 자괴감이 한번 막 너무 힘들었어요. 나랑 그 하로로랑 캐릭터랑 날 보면 35인데 나도 내 친구들이랑 만나면 인생에 대해서 논하고 술잔 기울이면서 밤새 이야기 꼭 피우는 남자인데 어느 날 내 가게에서 열심히 일하고 난 다음에 내 친구들이 여기 온 거예요. 담배 이렇게 한 대 물고 담배를 피우는데 저쪽에서 뭐 이렇게 가족 단위로 온 그룹이 있었는데 꼬마애가 막 우는 거예요.
테이블에.
왜 그러냐고. 하로로가 담배 핀다고. 충격받은 거예요.
문화 충격이다, 진짜.
난 점점 내가 난 뭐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난 진짜 뭐 내가 그러면서 정말 진짜 책임감 아닌 진짜 책임감이 이렇게 좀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맞아요. 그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하로로가 있는 거예요.
예.
그죠?
맞아요.
아 진짜. 근데 런닝맨 때 족보 정리를
<laughs> 아, 야, 역시 대단하세요.
생각이 다르구나. 생각이 다르구나.
<laughs>
진짜 서운했겠어요, 러닝맨 때. 본인이 좋은 감정을 갖고 있는데 형 취급을 안 해주고
아니, 선배님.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사실은
딴 데 쳐다보고 <laughs> 정리
아니, 그렇지 않았어요.
죽이는데 최고야.
좀 하시죠 그러면 딴 데 이렇게 쳐다보고
아, 전혀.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사실은
저 진짜 안 그랬죠?
<laughs> 들어가도
되게 재밌으신가 봐요. 그죠?
형이 오늘 여기 꽂히셨어.
전 양반 정신 연령이 한 12살, 13살 되는 거야.
전 느꼈어요.
<laughs>
이상하네요.
무슨 50이야. 말도 안 돼.
진짜 느꼈어요 저는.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갑자기 돌변하면서.
어쩔 거야. 이 분위기를 어쩔 거야.
선배들 중에 억지로 얘네들을 막 친구를 만들려는 그런 분이 있잖아요.
예.
그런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박중훈 선배가 있어요.
아 예.
중훈 형님이 사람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본인처럼 다른 사람들도 서로 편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다 같이.
옛날에 무슨 영화 뭐를 한다고 해서 다 모였는데 송강호 씨랑 설경구랑 저랑 셋이 나이가 같다는 거예요. 이제 설경구는 68인데 빠른 68이고, 예, 그리고 송강호 씨랑 저랑은 이제 동갑이고 뭐 이렇대요. 근데 야, 니네 세 동갑이니까 친구, 무조건 친구를 하라는 거예요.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 친구. 말 놔 빨리. 말 놓고 친구를 해야 돼. 이럴 때는. 그러니까 억지로 말을 놨습니다. 억지로. 갑자기 그래, 경구야, 강호야. 억지로 끝날 때까지 이제 이렇게 하고 부르는 거예요. 이제 그래, <laughs> 예.
제 친구 개지연이라고 있는데 딱 보면은 알아?
나 아는데. 우리 회사 매니저로 있었다가 지금 배우한다.
아, 그래? 그래, 내 매니저였어 원래.
그러니까 우리 회사도 있었.
진짜?
그 친구예요?
배우하고.
잘하다가 예, 나랑 친구예요.
친구예요? 친구예요?
아니 저는 친구는 아니고 동생이요.
그 친구? 아, 동생이 확실해?
<laughs>
<laughs> 알았어.
아까 같이 친구라고 그랬잖아요.
알았어.
동생이라고 형님, 동생.
난 잠시 빠져 있었는데.
몇 번을 얘기해요 제가.
알았어요.
손을 올리잖아요 지금.
오, 토해낸다, 토해낸다. 오.
잘하고 있어!
근데 이제
오, 형.
와, 여기 무섭구나.
불러보죠, 한번. 네, 저희 옆에 오시라고 그래갖고
개지연이요, 형.
아 그래요?
삼자가 이렇게 정리 깨끗하게 하게.
<laughs> 아우, 야, 왜 이게 이렇게.
그래서
아 지금 통화해도 돼요.
나는 응.
시간 되면 잠깐 오라고. 비 그쳤으니까.
저 괜찮아요.
뭐야, 너? 너 지금 뭐해?
집에 있어.
오늘 뭐해?
오늘 별거 없어. 알바 취소돼가.
아, 알바 취소됐어? 네 song chang eui 아니야, song chang eui? 네 song chang eui 아니야, song chang eui?
song chang eui 알지?
옛날에 네 같은 회사였나?
같이 살았지 내랑.
네 그 친구였나, 형이었나?
창이 나 채영이었지.
어? 형이자 친구였다고? 그 여기 내 잠깐만, 네 잠깐만.
잠깐 오라 그래요. 네.
<clears throat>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연아.
아, 창이야.